오늘은 유리짱, 아니 중요한 건 아닌데 공지를 활동 관련해서 공지를 할 건데요. 네, 공지 이런 거 되게 오랜만이어가지고 말이 이상하게 나오네. 아니, 아무튼 유리가 남친이 아니, <laughs> 남친 있었으면 <laughs> 있겠냐고. 아무튼 남친 아님. 일단은 네, 일단은 여러분들 솔직히 아니 입대 아니라고. <laughs> 입대 아니야, 입대 아니야. 아닙니다. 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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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님. 아무튼 여러분들 예상하셨겠지만 공지 내용은 일단 활동이 좀 뜸해진다는 내용인데요.
이거가 솔직히 트위치는 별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아. 어차피 트위치 방송 그렇게 평일엔 안 키니까, 맨날 트위치도 주말에만 키니까 계속 방송은 트위치도 방송 계속 이렇게.